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3에서 정의된 함수, 자, fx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요거고요. 1부터 3까지는 얘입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0일 때 자, limit x가 1 우극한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자, 문제 이렇게 보면 연속이라는 말 없죠. 자, 연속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최대 최소의 합이 0이라고 했고요. 3차 함수, 2차 함수죠. 자, 3차 함수 최고차항에서 양수기 때문에 그래프 모양이 일반적으로 뭐 이런 모양 되겠죠. 그리고 미분해서 극대극소 한번 찾아보면은, 자, 미분해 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12x 이렇게 돼요. 자, 이거 0 되는 거 3x로 묶어보면 x 마이너스 4. 그래서 여기가 0, 그 다음에 여기가 4 이렇게 되겠네요. 이 범위가 자, 마이너스 1부터 우리가 어차피 1까지만 중요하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0일 때가 극대값, 0 대입하면 5 나오겠네요. 자, 이 점을 지나고요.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플러스 5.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요 점을 지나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1까지죠. 1 대입해보면 이번에 1 마이너스 6 플러스 5에서 0이 나오네요. 1일 때는 0. 자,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는 이름 포함 안 됩니다. 2차 함수죠. 자, 이 2차 함수는 축이 2에 있죠. 이거 완전 제곱 바꿔보면 x제곱, 바로 쓸까요? x-2의 제곱 이렇게 되고 플러스 a-4. 그래서 꼭지점이 2, a-4. 꼭지점이 자, x축 여기 2 어딘가에 이렇게 대칭 축이 있고요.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연속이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연속이라는 지금 보장 없기 때문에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움직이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0이 된다고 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요, 여기 위쪽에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최대값은 큰 값이 나오겠죠. 그렇죠? 큰 값이 나오고 지금 3 대입하면 나오겠지만 5보다 더 큰 값이 나오고 최소값도 당연히 이게 만약에 이게 큰 값이 나오면 최소값이 마이너스로 큰 값이 있어야 되는데 절대값이 큰 게 있어야 되는데 존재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가면은 합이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내려오면은 최대값이 이제 여기 5가 되고 이게 내려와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꼭지점, 이 지점이 내려와서 이렇게까지 내려와야 되는 거죠. 이 마이너스 5까지 내려와 줘야지만이 최대값 5, 최소값 마이너스 5. 그럴 때, 자, 1부터 3까지죠. 자, 1 대입해 보면은, 여기 1 대입해 보면요. 자, 1. 먼저 요 a 값을 구해야 되겠네요. 자, 이 값이 a-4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넘어가면은 a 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요. 다시 아까 이거 1로 접근을 해보면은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 3 대입하면 이거 똑같이 나옵니다. 1 때와 같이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 부분만 되는 거예요. 요거하고 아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묻는 문제가 1 우극한이죠. 자, 1 우극한이면 1 우극한 대입하면 요렇게 가니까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